웬 잔챙이가 들어왔네. 애송이는 안 좋아해서.
윈드족의 내일을 위해. 창에 깃든 책임을 잊지 않아. 먼저 시작하겠다. 공격해라!
대가를 기대하지.
열심히 할게요. 여기 좀.
내가 상대하지.
나의 길을 갈 뿐이다. 모조리 지워버릴 거다. 무결한 세계를 위해서.
귀찮게 됐네.
근데 루나 밴을 왜 안 했지? 루나한테 약하지 않나?
여기가 비었구만.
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. 평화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악인이 되어드리죠.
저항이 높나 혹시? 어, 씨발.
두렵다면 포기해라. 이걸로 끝낼 수 있다면.
살겠다는 생각은 버려.
굴복하지 말도록.
저항이 높네.
쓸모없으면 존재할 이유도 없지.
좋아 좋아. 작전대로 되고 있어.
승리를 향하여.
슬슬 사라져주겠니?
꿈만 같아. 힘내봐요, 우리.
하, 이놈들 봐라. 어때, 이 건방진 녀석아.
내게 도전한 용기만은 칭찬해주지. 지금까지 잘 버텼구나. 하지만 여기까지다!
어떤 힘으로 상대해줄까?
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.
얼마든지 오라고.
영웅놀이는 다 했니? 우스운 장난이구나.
아직 치울 것이 남았군.
즉, 상대의 주제. 이쪽으로!
조금 보여줘. 웬 잔챙이가 들어왔네.
반격 멈춰!
슬슬 사라져주겠니?
어떤 힘으로 상대해줄까? 네가 택한 고통이다.
먼저 시작하겠다. 공격해라!
사라져.
제발 멈춰.
뭐 하고 있는 거야? 뒤돌아보지 않을 거야. 감당할 수 있겠어?
이제 끝내. 내가 돕지. 새송이는 안 좋아해서.
나의 길을 갈 뿐이다.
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군.
<laughs> 제발 그만해.
이쪽으로!
아니 씨발 또 져?
난 바쁜 몸이란다. 쓸모를 다했으니 이제 잠들어도 좋아.
아니! 아 뭐?
살겠다는 생각은 버려.
아니 오늘 게임하면 안 되나? 아 씨발. 뭐임 이게?
악행은 위협에 굴복하지 않아요. 이만 포기하시죠.
아, 아, 씨발.
살고 싶다면 복종해라.
아, <laughs>
퍼렌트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.
너무 치명적이야.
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.
에반데?
난 무너지지 않는다.
다들 안심해. 내가 왔잖아. 치료가 맞아.
시민들을 보호할 겁니다. 미안하지만 질 생각은 없습니다. 일어서거라.
허울뿐인 정이군요. 저의 비밀을 안 이상 돌려보낼 수 없어요.
별의 자녀들은 구원받을 거예요. 별의 조각이 되어 밤하늘 속으로.
굳이 싸워야 하려나? 달아나려 발버둥 칠수록 절망에 옥맬 뿐이에요. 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.
야, 이거 환태는 봉인 별로 의미가 없네. 이거 번 털면 바로 풀려가지고.
귀여울지 마.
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. 집중해.
좌시하지 않겠어요. 도움을.
아직 멀었군. 굴복하지 말도록. 이 창은
아니, 내가 루나를 잘 안 써봐가지고
지키는 창이 될 거다.
환태가 좋구나.
저를 의심하는 건가요? 자,
물러날 기회를 드리죠. 어쩔 수 없잖아요.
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.
때가 됐다.
도와드리죠.
제법인가?
시도니아의 미래를 위하여.
아, 이거 너무 안 좋은데?
내가 먼저 왔네.
어리숙하군요.
아, 처음에 이것만.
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. 제가 두렵나요?
좌시하지 않겠어요.
채티였나? 씨발 기억이 안 나는데?
도와주세요.
제가 있어요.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.
아, 에티가 안 터졌어. 씨. 에티가 믿고 했는데. 또 오전.
한계를 시험할 때군요. 마력의
어, 저 하늘 너머를 보세요.
아, 이러면 졌다.
도전하는 거야?
아, 세리스 사고 쳤네. 세리스로 이스 딱 하면은 끝나는데. 아, 진짜.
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. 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.
웬 잔챙이가 들어왔네.
옷.
애송이는 안 좋아해서
나 다 죽었는데.
꿈만 같아. 함께해요.
대가를 기대하지.
두렵다면 포기해라. 네가 택한 고통이다.
다들 안심해. 내가 왔잖아.
어라? 내 차례인가? 내 비장의 무기를 보여줘야 하나? 다쳐도 나를 모를 거야?
너희는 노인공경도 모르느냐? 기어오르려 드는구나. 자,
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. 자! 피하는 게 좋을 거다.
쓸모없으면 존재할 이유도 없지. 어리석은 선택의 말로는 이토록 무섭단다.
공연 시작.
절 봐주세요.
내가 네 곁에 있어.
귀찮은 벌레가 꼬였구먼. 하!
죽음의 냄새 모든 게 풍기지 않나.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?
넉넉히 말라고.
삶과 죽음, 환자가 원하지.
나의 길을 갈 뿐이다.
이게 살아?
승리가 코앞이네.
씨. 개손인데? 아, 이거 또 쓰네?
좋은 말로 할 때 들어야지. 이젠 후회도 늦었어.
아, 라이아 씨발. 지겠는데, 이러면?
열심히 할게요. 다 같이.
어떤 힘으로 상대해줄까? 모조리 치워주겠다.
할만해.
이 무결한 세계를 위해서.
너희는 노인 공경도 모르느냐? 그 꼿꼿한 머리를 땅속에 처박아주지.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. 음.
응? 또 내 차례라고?
아직 치울 것이 남았군.
좋은 표본이 되겠어.
어라? 내 차례인가?
어? 아!
다들 안심해. 내가 왔잖아. 좋은 표본이 되겠어.
아, 몰라. 평타 쳐. 아, 몰라. 평타 쳐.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.
어?
승리가 코앞이네.
아!
목숨이 아까우면 물러서. 나는 분명 경고했어.
에이씨.
Just the way I like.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. Never mind all our worries.